안녕하세요. 여수 1번입니다. 오늘은 미국 증시에 대해서 한번 볼 거고요. 오늘은 우리가 장기 종목, 단기 종목 이렇게 어떤 것을 매수해야 되는지, 어떤 시점에 어떤 매수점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다우존스, S&P 500, 나스닥 종합지수, 러셀 2000 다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종목, 장기 종목 2배 레버리지, QLD와 SSO는 오늘 6%, 3.80% 이렇게 하락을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단기 종목으로 볼 거, 그 다음에 BULZ, FNGU, 그 다음에 SOXL, 그 다음에 TQQQ 이렇게 네 종목이 있는데요. 네 종목 다 10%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랬는지는 이제 대략 알아보면은 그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를 보면은 지금 1.6893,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1.7%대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최저 구간이 1.4였는데 1.7까지 올랐으니까 결국에 10년물 국채가 많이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주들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장중에 왜 갑자기 많이 떨어졌느냐? 그거는 미 연준이 조기 금리 인상의 양적 긴축 가능성을 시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니 뭐 조기 금리 인상을 아직 시작한 것도 아닌데 왜 떨어지냐? 이게 뭐 다 주식 보면은 주식은 선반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양적 테이퍼링을 축소하겠다, 그 다음에 금리 인상을 시작하겠다 라는 이 발언 때문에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파월이 되게 비둘기파적으로 온건하게 대응을 했다면 지금 매파적으로 강하게 나는 금리 인상을 할 거야 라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장기 종목 SSO, QLD를 언제 내가 매수해야 되는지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QLD는, SSO는 지금 149.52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쭉 떨어졌죠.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어느 점에 매수를 해야 되느냐 라고 봤을 때는 저는 138.87불 아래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 MA60선은 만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서부터 매수를 1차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매수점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요. SSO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나는 SS를 매수해야 할 거야 라고 하신 분들은 138불 87전 정도 여기에다가 매수를 걸어 놓으셔야지 매수가 안전하게 나중에 많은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냥 오늘 좀 떨어지다 올랐다가 하는데 내가 아무데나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좋은 성과를 거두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138불 87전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볼게요. QLD. QLD는 어제 엄청난 급락을 보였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1차 3분할 매수를 했는데 이게 뭔 말이냐면 1차 매수를 저는 82.31불에 포인트를 줬는데 나는 그래도 조금 더 많이 매수하고 싶다 하시면은 82.81불, 그 다음에 중간적인 82.31불, 81.81불 이렇게 세 군데에 1차 매수를 세 군데에다가 분할로 걸어 놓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더 걸릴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만약에 오늘 3개 다 된다 하면은 평균적으로 값이 82.31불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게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더 올라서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1차 매수를 저는 3분할로 이렇게 보통 합니다. 그러면 그 중에 걸리는 게 있고 안 걸릴 수도 있고 평균 단가를 조금 더 낮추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1차 매수만 있냐 이게 아닙니다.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4차 매수까지 있는데 그 중에 오늘의 1차 매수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단기 종목입니다. 단기 종목 3배 레버리지 TQQQ입니다. TQQQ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174불대 분할 매도 타이밍이 왔을 때 분할 매도를 하시라. 왜냐하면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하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시고 나서 나중에 분할 매수 시점이 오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이 왔을 때는 분할 매도를 하시고 다시 매수 타이밍이 왔을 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TQQQ 예상 매수점은 148.22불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3분할로 하시면 됩니다. 148.72, 148.22, 잘못 썼으면 147.72입니다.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3분할로 1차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OXL. SOXL은 이제 이 점까지 제가 표시한 59.28불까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 내려오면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라 생각합니다. SOXL은 다른 3배 레벨과 다르게 지금 60일선까지 오면 매수 찬스라고 생각합니다. 60일 되기 전에 해가지고 올라갔죠, 지난번에도. 근데 이번에는 60일까지 올지 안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 정도에 걸어놓고 나는 좀 SOX를 공격적으로 하고 싶어 그러면 제가 그어놓은 것보다 1불 정도 더 높게 하셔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나는 좀 저를 믿고 저랑 같은 매수 라인을 지키고 싶다 그러면 저랑 같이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BULZ 보시겠습니다. BULZ는 얘도 마찬가지로 30불대 분할 매도를 한번 하시고 나서 다시 20%가 올랐으니까 30불에 분할 매도를 하시고 다시 이런 매수점이 왔을 때 다시 매수를 하신다면 좀 더 많은 수익을 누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BULZ 마찬가지로 24.52불에 제가 포인트를 잡았고요. 24.92불, 24.52불, 23.92불에 다시 3분할로 분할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FNG도 마찬가지입니다. 40불 때 분할 매도 타이밍이 왔었죠. 그때 분할 매도를 한번 하시고 이렇게 내려왔을 때 다시 1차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1차 분할 매수 타이밍은 33.44입니다. 그래서 33.94, 33.44, 32.94로 여러분들이 3분할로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게 1차 분할 매수입니다. 2차, 3차, 4차도 있으니까 그때가 올 때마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 미국의 ADP 비농업 분야의 고용 변화가 예측은 400이었는데 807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지금 고용이 많이 돼 있는데도 지금 이거는 어떤 사람들은 오미크론이 지금 적용이 안 됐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적용이 됐다. 뭐 갑론을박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앞으로 좀 더 되지 않을까, 좀 더 좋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라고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제가 그 분할 매수할 때 여러분들의 장기 포트폴리오를 이제 말씀드리면 우리가 1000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장기가 700, 단기가 300, 7대 3으로 갑니다. 장기는 종목은 QLD, SSO, 단기는 SOXL, FNGU, TQQQ, BULZ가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만약에 내가 단기 종목으로 분할 매수를 하겠다. 그러면 1, 2, 3, 4차를 나눠서 다시 또 이거를 4등분을 해가지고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1차 매수를 했죠. 1차 매수. 그러니까 300에 4분의 1 정도면은 한 얼마 정도 되죠? 지금 뭐 한 70, 80불 정도 되겠죠? 뭐 그 정도를 오늘은 분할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80불을 SOXL, FNGU, TQQQ, BULZ로 나눠서 하시면 되고, 장기 종목은 이걸 350불씩 나눠서 또 이거에 대해서 4분의 1로 또 나눠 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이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또 2차 분할 매수 타이밍이 오시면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평균가가 자기가 지금 저랑 같이 매수하신 분들이 있죠. 그분들의 평균 단가가 지금 제가 찝어준 금액보다 낮다. 그런 분들은 1차 매수를 패스하시고 2차 매수부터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 평균 단가가 낮다. 그런 분들은 좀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